여러분, 지도 구하기 힘드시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작합니다. 그럼 지도를 좀 더 수월하게 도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자나를 이용해 지도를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열심히 지도를 도시면 자나 임무가 쌓이실 텐데요. 이걸 이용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자나가 판매하는 지도를 구매하신 후에 자나를 통해 아틀라스 임무로 지도를 열어주시면 그 해당 지도에서 자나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그 자나에서도 없는 지도를 선택하셔서 돌아주시거나 기존에 있더라도 지도를 완료해주세요. 그런 다음 자나 임무를 마치셨다면 은신처에 있는 자나에게 가셔서 지도를 구매하게 되면 새로운 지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인데요. 저도 이건 모르고 있다가 구독자분께서 알려주셔서 알게 된 방법입니다. 우선 먼저 패스오브엑자일 사이트에서 계정명을 클릭해주세요. 그러신 다음 개인정보 설정을 들어가신 후에 프로필 비공개 설정을 체크를 풀어주신 뒤 업데이트 해주세요. 그 다음 크롬에서 POEmap를 검색하시면 첫 번째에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지도를 구매하는 게 아닌 원하는 지도를 교환하는 사이트입니다. 사용 방법은 스타트를 클릭하신 후 승인을 하시고 거래를 할 캐릭을 정하신 뒤 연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도, 오른쪽은 교환을 원하는 지도를 선택하셔서 스타트를 누르시면 교환을 원하는 사람과 매칭이 되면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편지 모양의 그림을 클릭하셔서 직접 귓말을 보내셔서 교환을 하시거나 귓말이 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연락이 오면 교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활한 교환을 하시려면 한 개씩 하는 것보다 여러 개를 선택하셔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도를 조금이나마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지도를 구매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일곱 시부터 유튜브 방송을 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나눔도 받으시고 대화도 함께 하시면서 즐겁게 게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담은 카페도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서 이번 환영리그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카페 주소는 게시글에 남겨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나눔의 아이템은 바로 시즌 초반에 꼭 필요한 타뷸라입니다. 타뷸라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게임 캐릭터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한 분께 십육 일 저녁 아홉 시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